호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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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하가 닉네임 왜 이래? 참네. 하이란토 니키? 오빠이가 어때서요? 네, 오빠이는 일본어로 가슴이란 뜻이잖아. 가슴이 어때서요? 가슴이 어때서요라니. 님 오프라인 마장 가서 딱 앉아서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チ。
아, 제 닉네임은 가슴입니다 하시는 사람을 어떻게 보실 거예요? 어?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 이거 6만 좀 더 좋았겠다. 6만하고 같은 사람인가 하겠죠? 모르겠네. 얼척이 없네. 그냥 그러려니 할 것 같다고? 네. 아니 이거 왜 할만하게 들어오냐? 아무리 봐도 이거 늦었는데 내가. 근데 혁명 총폭탄 정신이라고 하면 오히려 더 문제라고 생각할 듯.
リーチ。
내가 할 말은 없네. 상가의 리치 6만 리치네요. 안전패가 7통 구삭이 있어요. 6만까지 있네요. 3통 들어오면은 6만. 6만 타. 3통 들어온다면은 좀 승부 좀 볼까? 1만이 도라지만 2만 승부 보면서 1, 4만 리치 걸면 좋을 것 같은데. 오, 이거는 조금 그렇지만 제가 느끼기엔 일단 4통하고 템파이만 잡죠. 이게 좀 더 빠를 듯.
ロン。リーチ。ドラ、ドラ。
리치 도라도라 5200. 와, 큰일 날 뻔했네요. 3통 들어왔으면 2만 승부였는데 운이 좋았어요. 근데 하가 나갔는데? 아, 오프라인 마장 가서 안녕하세요 오빠입니다. 아, 저는 혁명 총폭탄 정신입니다. 말 얼척이 없다. 여러분들은 닉네임 잘 지으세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물어봤을 때 저는 1급 천재입니다 하면은 살짝 쪽팔린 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개맨 튕겼는데? 어떻게 된 거야? 들어와. 우엄매 333 333 333 고수잖아. 번개맨 때문에 1등 할 걸 라스 박은 거 진짜 짜증났다고요? 그거는 인정. 그거는. 근데 번개맨 문제는 어쩔 수 없어요. 번개맨 문제 때문에 나온 게 넷마작은 라스웨피 마작인 이유가 또 그거예요. 넷마작은 탈주하는 사람이 결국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설정 확인했죠. 네. 사실 동일국의 설정 확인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어. 동일국의 설정 확인 안 했으면 축구박스 들어오면 고장날 뻔. 사실 내일 올라올 영상도 수익 창출이 없답니다. 정말 슬프게도. 캠 킨 날은, 그때는 캠 킨 날은 설정을 잘못 녹화해가지고 그냥 싹 다 없어요. <laughs> 더블 쯔모 찬스인데 걸까요? 오히려 더블 쯔모 찬스니까 좀 안 걸고 싶은 그런 느낌이. 오히려. 그럼 걸자.
リーチ。
한 달에 300개씩 올리면 300만원이네요. 천재인가? 그러면 한 달에 반장전 300판 하면 되겠네. 무친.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한 100개 정도 만들어야겠다. 유튜브 100개 정도 만들고 다 TTS AI 목소리로 변환시켜. 그 유튜브 음성을 내 음성을 바꿔. AI 써서 내 목소리를 여자 목소리로 하나, 로봇 목소리로 하나, 어디 일본어 말하는 영상으로 하나 해가지고 유튜브 계정 100개 만들고 하루에 하나씩 올리게 하는 거지. 왜 안 하시죠? <laughs> 당장 하죠. 그러면 마작을 못 하잖아요.
テンパイ。さ、次 次。
그 시간에 마작을 해야 돼. 한 판이라도 더. 유튜브 올리는 이유가 뭐야? 내가 혼천 가면서 같이 이제 구경해줄 사람들 모으려고 하는 거지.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유튜브 올리는 거는 홍보 목적이 크죠. 아니 도네이션을 해달라는 거지. 도네이션으로 먹고 살고 있고요. 유튜브는 그 홍보. 혼천리그 나가서 상금 타려고? 솔직히 혼천리그 저한테 돈이 되겠습니까? 항상 말하지만 모르겠어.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을까? 항상 고민됨. 난 예전에 정말 슬펐을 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아, 발음이 안 된다. 가장 좀 슬펐을 때가 내 통장보다 혼천리그 상금 통장에 돈이 더 많았을 때 살짝 슬펐어. <laughs> 그때 아니 혼천리그 상금에 돈이 더 많네 하면서. 그래서 혼천리그 통장을 비워드렸습니다. 그러지 말아줘. 그건 매트릭스를 사서 그런 거 아닌가요? 들켰네. 그래서 <laughs> 횡령하셨나요? 아니 횡령을 어떻게 해? 회계 장부를 실시간 업데이트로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횡령을. 36만 36통 84 빰빰빰빰. 분식회계 마냥 실시간 링크 빼내고 통장만 쏘라고 할 뻔. 링마우스 저도 사고 싶어요. 사세요. 근데 왜 사요? 그 살 돈으로 일급천재 도네하는 게 100배 이득입니다. 일급천재 유튜브 수익 창출된 것만 재생 목록 켜두고 자려고 하는데 어떻게 구별하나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 바이오 채굴인가요? 어차피 유튜브는 똑똑하기 때문에 광고 뭐 CPM인가? 뭐 그런 거 다 있더라고. 인위적으로 해봤자 유튜브 꾼이 다 똑똑해서 결국 똑같아 지금. 이거 왜 이렇게 기계적이냐? 판이. 아니 이거 한 명만 나간 게 아니라 대면하고 상가도 나간 것 같아. 치하고 퐁이 없어. 뭐지? 뭐지? 이거 뭔가 이상해.
チ、
사실 다 보시야? 한번 쏘여보죠? 뭔 소리야.
チ、
11분 남았기 때문에 치텐 잡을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수익 창출 대신 치즈를 달라는 소리군요. 1,500원 감사합니다. 정확해요. 치즈가 딱 짱이다.
ツモ。
아니 오. <laughs>
海底、タンヤオ、ドラ。
내 584 어디 갔나 했네.
그럼 앞으로 1천 유튜브는 안 볼게요. 말이 왜 그렇게 돼? 재밌으면 보세요. 재밌으면. 도란남 2호만 144 694. 빰빰. 싫어요 받고 보라는 뜻입니다. 그러지 말아줘. 안 그래도 내 유튜브 좋아요가 끔찍하게 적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1,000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유튜브 항상 챙겨봤는데 구독자 아닙니다, 아닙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좋아요 누르면 뭐가 좋나요? 사실 그걸 모르겠어. 그걸 몰라서 좋아요 눌러달라고도 말을 안 하고 있었어. 사실 좋아요가 많으면 뭐가 좋을까? 근데 내 유튜브 영상은 다른 유튜브 대비 좋아요가 극단적으로 낮아. 같은 만 좋아요, 뭐 만 회여도 조회수가 극단적으로 낮습니다. 방총 쇼츠는 높지 않나요? 아니요, 0만만 높아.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면 기분이 좋아요. 1,000원 감사합니다. 하하하하. 시원하게 쏘면 좋아요. 그런 것보다 그냥 0만 딸깍한 거 올리는 게 좋아요가 많아.
チチ
그니까요. 그게 고민일 수 있습니다.
ツモタンヤオ
나 나름 자주 킨다 생각하는 뒤. 공사국지 뭐. 남장 갑시다. 와, 뭐야? 언제 들어왔대? 보라 3에 상야오 기본적으로 7통 4삭 6삭 울게요.
リーチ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둘 다요. 이거 리치 안 하는 이유가 사통 들어오고 변화형이 있어서 안 합니다. 사통하고 이삭 들어와서 어차피 여기 있고 타점 충분하고.
リーチなのです。
ツモ
까비.
リーチツモドラ。
하가? 아니 여기 있어가지고 리치 안 걸었어요. 하가가 없더라도. 이유는 계속 말하지만 사통하고 이삭오고 타점 충분하고 사통하고 이삭하고 들어오면 형태 변화 있어서 안 걸었습니다. 또이? 완전 치토이로 가야 돼서 1삭 좀 킵할 걸 그랬나? 근데 도라 표시패가 1삭이라 이렇게 할게요. 아, 하가가 3통 중 2만에 치토 2향텐입니다.
チ。
1삭 치받고 나오는 거 중. 나카스지 사삭이 3통보다 괜찮겠죠? 중이 한 장 죽어서 좋고요. 또 중퐁 안 당했네요. 중 패산에 2장 있다 보고요. 2만 사삭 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야 안전패 2만 사삭은 나의 나카스지 중은 그. 근데 지금 8삭 한 장 6통 9통 6만. 이거는 이제 또이 계열은 좀 힘들 것 같고요. 네, 그 또이또이 계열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일반형도 보기 좀 힘들어서 8만 칠게요. 남 한 장도 안 죽었고요. 그냥 남 타 할게요. 하지만 한 장도 안 죽었기 때문에 2만하고 좀 고민했는데 2만 2장 지금 상가대면이 적극적으로 게임을 한 판에 상가대면 안전패라는 게 좀 하가한테 안전패는 고통고통 있고요.
6통. 그러면 조금 막 아쉬워지죠.
ロン。
오메메 왜 피슝이야. 이삭 3개. 진짜 개쓰레기 게임이다.
タンヤオドラさんドラ。マンガン。
심지어 6구통 카타가리 형태 아니었냐? 어메 개쓰레기 게임이에요. 4만 7만 이삭 이삭. 좋은 사실. 그 다음 1, 4만 7만 이삭 5통 1통인데 1통 한 장 죽었으니까 만약에 몸통이나 그런 게 생기면 1통 1통 나갑시다. 빰빰. 아니 근데 나는 못한 게 없기 때문에 4등 할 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해야지. 도라가 7만이라 8, 9만 째는 건 별로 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チ
상가가 화를 한다는데 가만히 있어야겠네. 화를 못하겠다. 수비합시다. 럭키 7만 한 장 들어오나? 럭키 7만. 7만이 3장이 죽어서 지금 화류를 거의 포기하고 싶은 상태인데 럭키 7만? 럭키 7만? 그러면 이제 1통 동의 샤보는 좀 강력하거든요. 이것도 안 낼까?
ロン。タンヤオドラ。
오케이, 좋은 패. 오케이, 나이스. 아니야, 근데 럭키 7만 좀 바라는 게 조금 그거였던 것 같기도 해. 보통 안 낼만 하긴 했는데 그래도 냈다고 쏘이는 건 좀 에바지야. 아, 이거 사연형 믿고 갑시다.
リーチ。
씨 받고 오사? 아,
ツモなのです。
아니 하가가 찌모는 없지. 아, 이건 없지. 상가가 연장을 하든, 아, 하가 찌모는 진짜 최악이네. 마음이 아프구만. 아, 잘못된 만남. 감사합니다. 아, 이게 방금 삼색 살짝 보여서 원래 난 반반 생각했는데 삼색 생각해가지고 안 걸었어요. 아, 구삭이다. 나이스. 시 1통타 상도도.
ツモ。
안녕 개쓰레기 게임아.
ツモ、ドラに。
미친거 아니야?
아, 만관증호.
ポンなのです。
이제 구삭 겹치고 2, 5삭 들어오고 사통 뭐 하고 답이 없어.
リーチ。
굿바이다 굿바이.
ロンなのです。
오! 한번 살긴 하네. 이제 한번 살긴 하네. 조건이 극악이 되었지만 한번 살긴 하네. 한 해만인가? 그러면 한 해만. 한 해만 찌모네. 2, 3, 4, 3색으로 한 해만 찌모 해야겠네요.
ポンなので す。
아니 또 동을 가지고 있군. 정말 마작을 잘하는구나. 일단 6삭 무조건 써야 되니까 8삭 다 해봅시다. 1기통관도 살짝 보나? 1, 2, 3, 3색, 1기통관, 2, 3, 4, 3색 다 봐야 돼서 일단 1통 잡히고 3통 4삭 6삭 들어오는 걸로 9만 8만 5만 처리합시다.
リーチ。C なのです。
작탁도 바꿔주시나요? 아니요. 작탁은 안 바꿔요. 말도 안 되는 가식성 나쁜 작탁이 있어가지고. 역시 신용카드가 최고야. 후원 감사합니다. 신용카드란 걸 사용하면 1급 천재 를 마구마구 있다고? 사연이 있네요. 5글자에. 후원 감사합니다. 가시성 나쁜 작탁은 무슨 작탁인가요? 여러분들 눈뽕이 됩니다. 수박 먹는 작탁은 괜찮죠. 땡. 하이통이냐 7, 8삭이냐.
チ。
リーチ。ロン。
아으 개쓰레기 게임아.
リーチ。
3통 3장은 진짜 진짜.
ド ラ。弱肉強食は原初のルールだ。